오늘은 호치민 빈탄군에 있는 골동품 시장 카페를 한번 찾아왔습니다. 한번 골동품들 구경 한번 해봅시다. 예전에 여기서 입장권을 팔아줬는데 안주네 옛날 옛날 이건데 골동품 같아요 1골동품 같던데 책들도 있고 전반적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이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저기 음. 다 있네요 이쪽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옛날 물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라이터도 있고 요즘에는 뭐, 굉장히 활발했는데 오늘 그 사람도 없고 그래 음. 음. 옛날, 옛날 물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쯤에 시내 있으니까 한번씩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가 보네요. 자, 아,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본인가 보네니 동전, 동전 들고, 동전 음, 삼십 30, 삼십 동짜리던데 삼십 동짜리. 30돈 동 음료와 금들 카페에다 방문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동전들이 있던데 동전들이 많문했네 옛날에, 옛날 카메라들, 타자기, 저, 전화기, 다이얼 전화기

좀 잠겨있는 가게들이 많네 옛날 시계들이 시계들이 많은데 여기

아, 이렇게 기념 촬영하는거 40만원 2만원 정도 되나보네 기념 촬영하는 게. 쭉 돌아오고 있습니다. 옛날 옛날 물건, 진짜 옛날 물건들, 물건, 가방들, 반지들, 라이, 라이터만. 반... 예전에 수민들 되게 많이 많았는데 수민이 물론 없네요. 음. 장식품들이네. 맨날 축리기도 있네 전축 여기서는 커피 마시는 곳이에요 2층으로 올라갈까요? 이층는 2층 그냥 <미도가> 그리고 이런 장식품들 이런 게 많이 있고, 고동 도 있고. 이런 옷 입고 있요층까지있고그 이런 도자기 같은, 거. 도자기 같은 것들 있네요 이는 음료수 마시고 커피 마시고 드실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층에는 뭐가 있냐면 장식 장신구들이냐, 장신들 귀걸이 뭐 이런 거. 그 시계? 시계들이 여기 있 맞네 장수킨네 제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기자기한 거, 이런 거 되게 많이니까한 번씩 보시면 좋고요. 여기는 시계 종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게 음료수 마시고 커피 마시고. 어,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 자 그리고 여기 이 아래 여기는 원래 이제 가수들이 라이브 공연도 하고 어, 이런 장군 시간을 맞춰서 오시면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 구글에 골동품 카페 이렇게 치면 어, 검색이 됩니다. 골동품 카페. 지금 어, 시내에 있으니까. 규정하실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